네, 안녕하세요. 브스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탈리스만 4단계를 도전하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물론 과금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10단계 이상도 띄우셨고 어느 정도 운이 좋으신 분들은 6단계, 7단계 이상도 띄우셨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좀 무과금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직 3단계까지밖에 성공을 못했습니다. 4단계 같은 경우는 이제 물리방어가 1이 오릅니다. 5단계 같은 경우는 마방만 1이 오르는데 4단계에서 멈추거나 6단계까지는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저처럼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4단계부터는 도전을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은 조금 힘드실 거예요. 탈리스만 조각 상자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하시는 방법은 교환소에서 명예상점에 들어오시면 2000명코로 탈리스만 조각을 3개에서 15개까지 랜덤으로 얻으실 수 있으세요. 이것 같은 경우는 매주 20상자만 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과금 분들이 탈리스만 조각을 얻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월드보스와 혈맹 레이드를 통한 방법입니다. 혈맹 레이드 3곳과 월드보스 3곳에서는 탈리스만 조각 상자를 줍니다. 그런데 개인적으로 제가 조금 경험을 해보니까 월드보스에서는 좀 나오는 확률이 적고 그나마 혈맹 보스 레이드에서 나오는 확률이 조금 더 있었습니다. 이 혈맹 레이드와 월드보스에서 나오는 탈리스만 조각 상자는 오래된 조각 상자라고 해서 3개에서 15개가 아니라 하나에서 7개까지 랜덤으로 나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매주 하는 소나무 막대에서 영웅 소나무 막대에서 처치하며 영웅 명예 상자를 줍니다. 그 영웅 명예 상자 같은 경우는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제 기준으로는 한 10개당 하나 2개 정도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조각 같은 경우를 10개 조금 더 모았고 2주일 하면은 한 번 도전이 가능했습니다. 그럼 4단계를 이제 도전을 해볼 건데 4단계 같은 경우는 조각이 아니라 일반 탈리스만도 하나가 필요해요. 이것 같은 경우는 제작에 들어가시면 탈리스만 조각 10개와 명코 50개로 확률은 100%이고 제작이 가능합니다. 그럼 하나를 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. 이제 아덴월드 탈리스만 4단계 같은 경우는 성공 확률은 50%예요. 이제 저는 성공하면 기분 좋고 혹시 실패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저를 재물 삼아서 꼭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한번 질러 보겠습니다. 네, 눌렀습니다. 성공 확률 50%. 와, 실패했어요. 아, 저는 이 50%조차도 성공하지를 못하네요. 이렇게 되면 재료 같은 경우는 돌려주는 건 없고 다음번에 성공 확률만 5%가 증가를 한 상태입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실패했지만 우리 시청자분 형님들은 다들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